안녕하세요. 풍월이 큐브의 풍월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피라밍크스 해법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칠수와 만수가 보석을 훔치러 피라미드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대한민국에서 딱 하나뿐인 풍월이 큐브 해법 Let's go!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여기는 풍월이 책상입니다. 이 녀석이 칠수입니다. 이 녀석은 만수입니다. 도굴범인 칠수와 만수가 피라미드 속으로 들어가 생기는 좌충우돌 코믹 액션 큐브 스토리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피라미드 모양 큐브가 하나 있습니다. 파랑색 사파이어, 빨강색 루비, 노랑색 골드, 초록색 에메랄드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하나 선택해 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저는 여기 빨강, 파랑, 노랑 중에서 황금색 골드를 선택할게요. 피라밍크스 일 단계는 여기 있는 보석 색깔과 위쪽을 똑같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만드는 겁니다. 어려우니까 집중해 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일 단계 끝! 그런데 말입니다. 도굴범인 칠수와 만수가 급히 내려오다 훔친 금덩어리를 일 층 바닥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칠수만수 당황하지 마세요. 마침 떨어지면서 두 조각으로 쪼개져 둘이 나눠 갖기엔 딱이네요. 이 단계는 두 갈래로 쪼개진 노란색 황금 찾기입니다. 맨 아래층을 옆으로 돌리거나 네 개짜리 삼각형을 앞쪽으로 꺾으면서 노란색을 찾아주세요. 꿀팁을 드리자면 옆으로 돌리는 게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젠 하나만 찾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미 맞춰진 황금색은 그대로 두고 건너편 네 개짜리 삼각형을 앞쪽으로 꺾으면서 노란색 황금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없네요. 당황하지 마세요. 세 번을 꺾어도 안 나올 땐 제가 만든 꺾기 공식 사용하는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여기 있는 황금색을 반대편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바로 꺾기. 다시 한번 반대편 꺾기. 이랬더니 황금이 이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젠 황금 한 덩어리는 백 퍼센트 여기 삼각형 안에 들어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꺾기, 꺾기. 와우! 이 단계 완성! 그런데 말입니다. 황금을 되찾은 칠수와 만수를 향해 섬뜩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하, 하하, 난 피라미드 문지기다. 감히 너희들이 주인님의 무덤에서 보석을 훔쳐 둘 다 피라미드에 갇혀 물 한 방울 먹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 하, 하하.
아이고, 어머님, 아버님, 조상님 살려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살려만 주십시오. 제발.
저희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착하게 살겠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일 층 바닥을 너희가 훔친 황금색으로 모두 채워놔라. 그러면 이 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겠다. 행운을 빈다.
먼저 맨 끝 꼭지점부터 황금색으로 바꿔주세요. 황금색, 황금색. 네, 잘하셨습니다. 피라밍크스 삼 단계는 일 층 바닥 전체를 황금색으로 채우는 겁니다. 정면에 보이는 노란색을 바닥으로 위치해주세요. 그런 다음 황금색 골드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주세요. 여기 있네요. 먼저 이것부터 처리할게요. 노란색과 붙어있는 빨강색을 집중해주세요. 노란색과 붙어있는 빨강색을 정면으로 위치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 맨 아래층을 옆으로 돌리면서 빨강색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겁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젠 노랑 빨강 조각을 일 층 한가운데 자기 집으로 보낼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남의 집에 있는 이 녀석은 누구죠? 네, 맞습니다. 도둑. 여기에도 도둑이 있네요. 여기서 삼 단계 너나와 공식 들어갑니다. 도둑, 너, 나와. 다시 한번. 나올 때는 주인이 없는 쪽으로 너, 나와. 옆에 있는 도둑을 주인이 치면서 비켜 들어가면서 내 집이야. 와우, 노랑 빨강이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이젠 마지막 황금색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노랑색과 붙어있는 파랑색을 집중해 주세요. 노랑과 붙어있는 파랑색을 정면으로 위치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 맨 아래층을 옆으로 돌리면서 파랑색이 나올 때까지 돌려주세요. 잘 들어와 있었죠? 여기 있는 노랑 파랑을 가운데 자기 집으로 보낼 겁니다. 그런데 무슨 공식 사용하죠? 네, 맞습니다. 너나와 공식. 나올 땐 주인이 없는 쪽으로 도둑, 너, 나와. 도둑을 치면서 비켜 들어가면서 내 집이야. 와우, 삼 단계 완성! 가끔은 내가 찾는 색깔이 일 층에 이렇게 뒤집혀 있거나 빨강, 노랑 자리에 파랑색처럼 잘못 들어가 있을 때도 너나와 공식을 사용해 노랑, 파랑을 이 층으로 빼주세요. 너, 나와, 비켜, 내 집이야. 그런 다음 노랑색과 붙어있는 파랑색을 정면에 두고 파랑색 잘 들어와 있죠? 일 층 파랑색 데려와서 너나와 공식 너, 나와, 비켜, 내 집이야. 잘 들어갔죠? 노랑, 빨강도 빨강색 정면에 두고 일 층 빨강색 데려와야 되겠죠? 잘 들어와 있네요. 너 나와 공식 너 나와 비켜 내 집이야. 이 큐브도 삼 단계 완성! 가까스로 일 층에서 빠져나온 칠수와 만수, 어두운 피라미드 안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먼저 여기 색깔이 다르다면 맨 위쪽 꼭지점을 돌려 똑같게 만들어주세요. 빨강, 빨강. 여기가 빨강색이니까 맨 아래 일 층도 빨강색이 될 때까지 옆으로 돌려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사 단계는 칠수와 만수가 깜깜한 피라미드 속에서 길을 찾아 달려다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연결되지 않은 길을 여기 보이는 큐브처럼 두 색깔이 깔끔하게 연결되게 쭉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래로 달리고 위로 달리고 아래로 달리고 위로. 아직도 쭉 연결된 길이 안 보이네요. 당황하지 마세요. 왔다 갔다 공식 한 번 더 사용하는 겁니다. 아래로 달리고 위로 달리고 아래로 달리고 위로. 드디어 길이 깔끔하게 연결되었습니다. 사 단계 미션 성공! 이젠 마지막 두 개의 길만 연결하면 밖으로 탈출입니다. 연결된 하나를 반드시 뒤쪽에 둔 상태에서 오 단계는 여기 보이는 칠수와 만수가 탈출구를 찾는 과정입니다.
돌발 퀴즈.
칠수, 만수 중에서 누가 대장일까요? 결정하셨나요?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 만수. 왜 그런지 아시죠? 숫자 칠수, 숫자 만수. 그럼 마지막 오 단계 만수 공식 들어갑니다. 길을 찾기 위해 만수가 명령을 하면 부하인 칠수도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만수 시작해주세요.
내려가자.
네.
올라가자.
네.
여기도 아니야. 난 옆으로 갈 테니 칠수 넌 올라가봐. 옆으로.
위로.
그런데 어둠 속에서 전설의 미라가 나타났습니다.
돌아가자.
네, 저도 돌아가겠습니다.
와우! 큐브 완성! 피라밍크스 마스터 축하드립니다. 피라미드 탈출한 칠수, 풍월의 전당 입성!
이번엔 새 인생 새 출발을 다짐한 만수 입성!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가까스로 피라미드를 탈출한 칠수와 만수는 대한민국에서 풍월이 큐브를 즐기며 착하게 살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